울산의 일부 지역 아파트값이 크게 오른 가운데 상당수가 외지인들이 들어와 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심한 곳은 구매자의 절반이 외지인이었습니다. 지난해 울산 엠비씨가 단독 보도한 울주군 서생면 가짜 전복 사기단에 대해 법원이 무더기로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 해외에서 입국한 이십 대 남성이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울산의 누적 확진자 수는 백육십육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요일 뉴스데스크 울산입니다. 절기상 겨울이 시작된다는 입동을 맞아 울산지방은 오늘 구름이 많다가 차차 맑아졌습니다. 기온은 낮 최고 이십이 점 칠 도까지 올라 포근한 가운데 인근 산과 공원에는 나들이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휴일인 내일은 맑겠으며 기온은 아침 최저 팔 도, 낮 최고 십육 도로 오늘보다 오 도 이상 낮아 조금 쌀쌀하겠습니다. 울산지방에는 현재 오 일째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어 화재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울산의 아파트 주택 가격이 일부 지역을 중심으로 요즘 부쩍 많이 올랐습니다. 그 내역을 들여다봤더니 울산 전체 거래량의 이십 퍼센트, 심한 곳은 절반을 외지인들이 들어와 사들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지호 기자입니다.
최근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를 기준으로 실거래 신고 최고가를 기록한 울산 남구의 한 아파트. 지난 칠월까지만 해도 구억을 밑돌다가 지난달 십억 원을 넘어서더니 한 달도 안 돼 십이억 원에 팔렸습니다. 이처럼 집값이 가파르게 오르는 현상, 이른바 불장은 남구뿐 아니라 중구와 북구의 신축과 준신축, 대단지 아파트를 중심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업계는 지난해부터 외지 투자 자본이 유입되며 매물 품귀 현상이 빚어지더니 올 들어 실수요까지 가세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이 년 사이 외지인들의 주택 매입 건수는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전체 만 칠천백십구 건 중 십팔 퍼센트인 삼천칠십 건, 올해는 구월까지 만 팔천백팔십사 건 중 이십 퍼센트인 삼천육백이십이 건을 차지했는데 통계가 시작된 지난 이천육 년 이후 최고치입니다. 구군별로는 남구 사십팔 퍼센트, 중구 이십이 퍼센트, 울주군 십삼 퍼센트, 북구 십 퍼센트, 동구 칠 퍼센트 순으로 외지인들은 남구 지역 주택을 두 채 중 한 채꼴로 사들였습니다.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울산 집값이 비교적 다른 도시보다 싸고 취득세 부담이 적은 걸로 평가되기 때문입니다. 집을 한 채 가진 사람이 수도권 등 규제 지역에 집을 사면 취득세 팔 퍼센트를 내야 하지만 비규제 지역인 울산은 일에서 삼 퍼센트만 부과됩니다.
아파트 가격이나 집값에 대한 추가적인 상승 여력 뭐 이런 것들이 있다고 보고 역외자본은 들어오는 것이고요. 그 남구에 좀 더 메리트가 있는 아파트나 주택들이 많다는 점 등을 역외자본도 놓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집값이 일부 지역을 중심으로 폭등하면서 지역별 양극화와 함께 내 집 마련을 하려는 실수요자들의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최지호입니다.
해외에서 입국한 이십 대 남성이 자가격리 중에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아 울산 확진자가 백육십육 명으로 늘었습니다. 남구에 거주하는 A씨는 지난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에티오피아에서 체류하다 지난달 이십팔 일 입국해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았지만 음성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지난 오 일 기침과 콧물 등 증상이 나타나 다시 검사를, 다시 검사한 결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난해 엠비씨가 단독 보도한 울주군 서생면 일대 가짜 전복 사기단에 대해 무더기로 징역형이 선고됐습니다. 울산지법 형사 십일 부는 전복 종패 거래량을 부풀려 국가로부터 수십억 원의 어업 피해 보상금을 타낸 혐의로 기소된 수협조합장 동생 예순두 살 오모 씨에게 징역 오 년에 벌금 사억 오천만 원을, 어촌계장 일흔세 살 주모 씨에게는 징역 오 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이천십오 년 울산신항 개발과 원유부위 이설공사 등으로 대규모 어업 피해 보상금이 지급될 것에 대비해 가짜로 전복을 산 것처럼 꾸며 십일억 칠천만 원의 국가보상금을 타낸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제삼 회 생활문화동호회 페스티벌이 내일까지 이틀 동안 태화강 국가정원 느티나무 광장에서 열립니다. 악기와 풍물, 밴드, 전통춤 등 다양한 공연 동호회 사십 개 팀이 참여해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입니다. 또 사진과 목공, 회화 등 체험 전시 분야 동호회 스무 개 팀이 참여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케이티엑스 울산역을 이용하는 승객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레일에 따르면 울산역 이용객 수는 금요일 기준으로 지난달 하루 삼천 명까지 줄었지만 이달 들어서는 오천 명까지 늘고 있습니다.